시도지사님 여러분들이 모처럼 이렇게 또 모이신 자리에 시도지사 청렴 협약식 체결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하게 된 것이 뜻깊게 생각합니다.
국제 투명성 기구에 따르면 청렴도가 높을수록 이 경제 발전도 더 높다, 이런 또 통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협약의 결과가 좀 더 나은 시스템을 바꾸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흔히 그 민주주의의 꽃을 지방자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방자치를 하기 위해서는 선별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중앙의 눈치를 보지 않고 지출할 수 있는 수준의 세입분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광주가 써야 될 돈이 100이거든요. 그러는데 지금 광주의 이제 재정 수입이 세금하고 세외 수입하고 합쳐서 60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지방에서 원하는 것은 재정 자립도 62, 65로 가고 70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부가세를 똑같이 줘버리니까 재정 자립도는 향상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행정자치부에서 정한 테두리 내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방에 관한 중요한 문제들을 다 행정자치부에서 다 규제하고 있는 것이고, 이런 입법 체계가 언제까지 계속돼야 될 것이냐.
수도권 공장 총량제 이거 다 만들어놨는데 갈 때마다 다 특별 물량이다 이래가지고 좋은 공장은 수도권에 다 짓습니다. 이거는 이제 계속 서울로 수도권으로 수도권하고 우리 지방은 완전 소멸할 것 같습니다. 지도지사님들이 이거는 꼭 공동성명서 발표할 수 있도록 의견을 좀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자치분권 핵심 과제에 관해서 시도지사님들의 의견을 모아 자치조직권 보장과 재정분권 강화 등을 위한 대한민국 시도지사 공동의견을 마련하였습니다. 지방의 자치조직권을 보장하여 자율적인 통제 방식으로 전환하여야 하고, 대통령령에서 획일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지방조직 규정을 개정하여 지역 특성에 맞는 조직 운영권을 보장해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담았습니다. 정부와 국회에 전달하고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권한 있는 지방정부와 자율적인 지방자치, 이 양날개야말로 미래 한국에 반드시 필요한 패러다임입니다. 시도지사님들과 함께 그야말로 붕산궤도 우수가교의 그런 정신으로 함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